안녕하세요. 인제대학교 상계백병원 감염관리실 유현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파 경로별 주의 지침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교육계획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파 경로별 감염병의 전파 특성을 이해해보고 또 주의 지침의 종류와 방법을 이해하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 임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파 경로별 감염병에 따른 주의 지침을 선택해서 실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계획해 보았습니다. 세부 교육 내용으로는 공기주의, 비말주의, 접촉주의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교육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격리의 의미, 두 번째, 감염의 전파, 세 번째, point of care risk assessment에 따른 관리 방법을 적용해보고, 네 번째는 환자 평가와 격리 지침 적용, 다섯 번째는 전파 경로별 주의 종류, 여섯 번째로는 전파 경로별 주의 적용과 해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격리, 아이솔레이션은 우리가 흔히 좁은 의미로 독립된 공간에 격리실에 환자를 배치하는 것으로 많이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격리는 사실 넓은 의미에서는 감염의 전파를 예방하는 모든 방법입니다. 감염자나 보균자 또는 감염이 의심되는 환자로부터 다른 환자나 직원이 감염되거나 미생물이 전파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감염의 전파를 차단하는 모든 방법이 해당됩니다. 격리는 환자에게만 국한되는 것은 아니고요. 보호자, 직원, 방문객, 환경관리까지 포함하는 넓은 의미입니다. 감염의 전파를 설명할 때 이렇게 infection chain을 소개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감염의 전파는 감염원과 감수성 있는 숙주, 미생물 전파가 이 세 가지가 있어야 감염의 전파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감염원은 감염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요소입니다. 두 번째, 감수성 있는 숙주는 감염원에 의해서 감염된 감염체입니다. 세 번째, 미생물 전파는 우리가 임상에서, 의료기관에서는 공기전파, 비말전파, 접촉전파를 흔하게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의료기관에서는 흔히 볼 수는 없지만 간혹 무생물 매개체 전파라던가 생물 매개체 전파도 접할 수 있습니다. 감염의 전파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감염원은 감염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요소가 됩니다. Human reservoir는 환자, 직원, 보호자, 방문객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실제로 이런 감염원은 급성 감염일 수도 있고 무증상일 수도 있고 잠복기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일시적일 수 있고 만성적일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환자가 보유하고 있는 미생물이 해당이 될 수도 있고요. 의료기구랑 약품을 포함한 미생물에 오염된 주변 환경이 감염원으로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감수성 있는 숙주는 감염원과 만났을 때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병원성 미생물에 대한 저항력은 다릅니다. 이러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면역 상태에 있, 있을 수도 있고 질병에 걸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무증상 보균자일 수도 있고 질병으로 발전하고 또 간혹가다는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감수성 있는 숙주는 환자 상태에 따라서 또 환자가 삽입하고 있는 기구나 여러 가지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환자에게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연령이 높거나 기저질환이 있거나 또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는 경우는 감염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또 방사선 치료나 또 수술이나 마취, 인체 내 삽입기구를 장시간 여러 개 삽입하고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감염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미생물의 전파는 여러 가지 경로로도 전파 가능합니다. 동일한 미생물이 한 가지 이상의 경로를 통해서 전파 가능합니다. 병원체 크기와 전파 방식에 따라 다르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료기관에서는 공기매개 전파, 비말 전파, 접촉 전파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전파 경로별 주의 지침은 표준주의에 더해 적용합니다. 표준주의는 병원에 내원한 모든 환자를 대상으로 적용하고 혈액, 체액, 분비물, 배설물, 손상된 피부, 점막을 다룰 때 적용합니다. 공기매개 전파 감염병은 공기주의로 적용합니다. 오 마이크로미터 미만의 호흡기 비말이 공기 중에 떠다니다 흡입해서 전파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한 지침입니다. 일 인실 음압격리실에 환자를 배치하고 의료진의 보호구는 엔 구십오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환자의 이동을 제한하고 불가피하게 이동할 경우에는 환자에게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시키도록 합니다. 비말 전파 감염병에 적용하는 비말주의 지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침, 재채기, 에어로졸 발생 시 비말이 튀어서 전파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한 지침입니다. 일 인실 또는 코호트 격리에 적용하고 의료진의 보호구는 수술용 마스크입니다. 환자 이동을 제한하고 불가피하게 이동할 경우에는 환자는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접촉 전파 감염병에 적용하는 접촉주의입니다. 피부, 점막의 직접 접촉, 오염된 기구, 물품과 환자의 간접 접촉을 통해 전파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한 지침입니다. 일 인실 또는 코호트 격리를 하고 의료진의 보호구는 장갑과 가운입니다. 환자에게 사용하는 비위험 물품은 분리해서 사용하고 환자의 이동은 제한합니다. Point of Care Risk Assessment에 따른 관리 방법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손위생의 경우에는 모든 의료 환경에서 모든 직원이 알코올 손소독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이 필요합니다. 전파 위험이 높은 환자 상태에 따라 우선순위를 고려해야 합니다. 급성 감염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 여부 판단이 필요합니다.
다인실 사용을 위한 환자 선정과 특정 감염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는 환자 상태 고려가 필요합니다. 감염이 의심되거나 확진된 환자는 기관 내부 또는 외부의 이동이 제한됩니다. 비위험 기구 소독과 환경관리가 필요하고 린넨과 폐기물 관리가 필요합니다. 상황에 따라 방문객 제한이 필요하고 전파 경로별 주의 지침의 지속 또는 중단에 대한 필요성을 재평가해야 합니다. 환자 평가와 격리 지침 적용입니다. 피씨알에이에 따라 감염 또는 잠재적인 감염의 증거에 대해 평가가 필요합니다. 입원 시 혹은 방문 시 체류기간 주기적으로 평가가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감염의 증거에 대한 평가 결과는 직원과 공유가 필요하고 기록이 필요합니다. 전파 경로별 주의 지침을 적용하게 되는 시기는 감염병을 진단했을 때, 감염 증상이 나타났을 때, 진단검사 정보와 위험인자를 확인한 즉시 필요합니다. 적용의 주체는 직원은 모든 직원은 지침을 준수해야 하고 위반자의 경우는 독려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환자 보호자는 직원 안내에 따라 지침 준수가 필요합니다. 미생물의 전파 기전에 따른 전파 경로별 주의에서 한 가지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파 경로별 주의는 역학적으로 중요한 병원균이 있거나 높은 전염력이 있는 경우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씨디피실, 항생제 내성균, 바이러스성 위장관염, 신종호흡기 감염병 등이 해당됩니다. 특정한 미생물의 전파 위험이 증가되는 의학적 시술이나 처치가 필요하고 환자 상태에 따라 예를 들면 소아나 실금 환자, 인지장애 환자 등 환자의 특수한 상황에 따라 적용이 필요합니다. 또 급성기 병원인지 통원치료 병원인지 장기요양병원인지 의료 환경에 따라 적용이 필요합니다. 전파 경로별 주의 적용과 해제입니다. 의료기관의 역할은 주의지침 적용을 위해서 매일 담당자를 지정하게 됩니다. 지정된 담당자는 직원 입장에서 특정 환자에 대한 적절한 주의지침을 수행해야 합니다. 의료기관에서는 주의지침을 적용하기 위해 직원 공유 절차를 마련하고 또한 직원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주의지침이 적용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책임자가 주의지침을 변경하거나 해제 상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마련해야 하고 직원은 주의지침을 매일 검토해야 합니다. 주의지침, 유행발생 관리, 환자 배치에 관한 결정의 최종 권한을 가진 자가 확인할 수 있, 있도록 시스템을 마련해야 하고 새로운 정보가 확인되면 직원은 즉시 적용해야 합니다. 또한 주의지침이 해지되면 직원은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공기주의입니다. 공기주의 적용 대상입니다. 호흡기 비말이 공기 중에 떠다니다 흡입하여 전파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적용합니다. 공기로 전파되는 질환인 결핵, 홍역, 수두, 파종성 대상포진 등이 확진되었거나 의심되는 경우에 적용합니다. 공기주의가 필요한 환자 상태와 감염병입니다. 결핵의 위험이 있는 환자에서 pulmonary infiltration이 보이거나 기침, 발열, 또한 발열이 있으면서 콧물이나 결막염, 기침 중에 증상이 하나가 있는 경우에 발진, 발열을 동반한 발진과 같은 환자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감염병입니다. 다음과 같은 감염병에서는 공기주의 단독으로만 지침이 필요할 경우도 있지만 사스의 경우에는 공기주의와 비말주의, 접촉주의가 필요합니다. smallpox의 경우에는 공기주의와 함께 접촉주의가 필요합니다. 수두의 경우에는 공기주의와 함께 접촉주의가 필요하며 파종성 대상포진의 경우에는 공기주의와 함께 접촉주의가 필요합니다. 공기주의 권고사항입니다. 사람 간 공기 전파가 가능한 병원체에 감염되었거나 의심되는 경우에는 표준주의에 더해 공기주의를 적용합니다. 병실 입구나 잘 보이는 장소에 공기주의를 표시합니다. 에어로졸 생성 시술 시에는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준수합니다. 의학적으로 필요한 경우 계획적으로 시행하고 시술 참여 인원은 최소한 제한합니다. 공기주의 음압격리실에서 시행을 하고 불가할 경우에는 밀폐된 상태로 시행합니다. 시술 중 충분한 환기를 유지하고 참여하는 모든 직원은 엔 구십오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가능하다면 폐쇄형 기도흡인을 시행하고 인공호흡기를 하는 환자에서는 bacterial 필터를 사용합니다. 가능하다면 폐쇄형 기도흡인을 시행합니다. 퇴원 후에는 공기 중에 에어로졸이 없어질 때까지 충분히 시간이 지난 후에 청소를 합니다. 환자 배치입니다. 음압격리실에 배치하고 음압격리실에 배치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다른 공간과 공기의 흐름이 연결되지 않는 방에 배치합니다. 일 인실에 배치를 못할 경우에는 코호트 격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동일한 경우는 가능하겠지만 활동성 폐결핵은 불가합니다. 음압격리실이 없는 경우에는 타병원 전원을 고려합니다. 타병원 전원이 어려운 경우에는 다수의 환자가 일반 병실에 배치할 경우 전문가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동일한 병원체 감염 환자는 코호트 격리가 가능하고 감염 전파 위험이 있는 환자와는 멀리 배치합니다.
외래에서는 공기전파 환자를 선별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고 가능한 공기주의 격리실을 이동합니다. 불가할 경우에는 환자에게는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하고 진료실에 대기하도록 합니다. 환자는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을 유지하고 호흡기 예절을 준수합니다. 환자 배치에 관한 음압격리실 사항입니다. 우리가 음압격리실에 배치할 때는 air pressure는 음압입니다. 실제로 room air의 공기순환 같은 경우에는 기존 건축물의 경우에는 시간당 공기 횟수, 순환하는 횟수는 육 회 이상이 됩니다. 재건축할 경우에는 시간당 공기순환 횟수는 십이 회 이상이 됩니다. 방은 실링이 되어야 되고 구십 퍼센트 filtration supply가 필요합니다. 공기는 재순환돼서는 안 됩니다. 환자는 음압격리실에 배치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개정된 국가지정 입원치료병상 운영과 관리 지침을 통해서 음압격리실 준수사항을 이행하게 됩니다. 공조시설은 급기설비와 배기설비를 참고하고 실간 음압차는 마이너스 이 점 오 파스칼 이상을 유지합니다. 환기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적어도 육 회 이상 환기가 필요하고 가능하면 십이 회 이상 환기가 필요합니다. 실내의 공기가 실 밖으로 흘러나가지 않는 구조가 필요하며 병실 내부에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어야 하는 일반 병동 내용도 있습니다. 음압 격리실 시설 기준입니다. 시간당 최소 육 회 이상의 공기순환이 필요하고 신규 설비는 십이 회 이상 권장됩니다. 건물 외부로 공기가 배출되어야 하고 헤파 필터 공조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실간 음압차는 최소 마이너스 이 점 오 파스칼 이상 차이가 필요하며 매일 공기 압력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차압계 설치가 필요합니다. 외부 공기를 차단하기 위해 밀폐가 되어야 하고 다수의 환자가 발생한 경우에는 음압 형성이 가능한 이동식 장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외부로 공기가 배출되어야 되고 헤파 필터가 필요합니다. 개인보호구입니다. 의료진의 경우에는 엔 구십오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공기전파 감염 의심 환자 또는 확진 환자 접촉할 때 필요합니다. 결핵의 경우에는 호흡기 결핵, 피부 결핵 부위에 시술을 할 때 필요합니다. 급성호흡기 증후군, 출혈열, 전파 경로가 불확실한 감염병 의심 환자에서는 에어로졸을 생성하는 시술에서 엔 구십오 마스크가 필요합니다. 백신으로 예방이 가능한 공기전파 감염병을 앓고 있는 환자를 치료하거나 간호할 때 면역 형성이 되어 있지 않은 직원은 업무에 배제합니다. 업무 배제가 불가할 경우에는 엔 구십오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환자의 이동은 제한합니다. 이동할 경우에는 직원을 동반하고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환자 이동 시에는 환자에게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하고 호흡기 예절을 준수하도록 합니다. 수두나 두창, 피부결핵에서 농이 배출되는 경우에는 에어로졸화 되지 않도록 주변을 오염시키지 않도록 깨끗한 포로 덮고 이동합니다. 이송 목적지 직원에게 환자 상태에 대해 공유합니다. 직원 관리를 위해서는 홍역과 수두에 대한 면역원성을 관리하고 항체가 없는 직원은 업무에서 배제합니다. 대체 인력이 없는 경우에는 엔구십오 마스크를 착용하고 수두나 대상포진 환자 접촉 시에는 추가로 장갑 착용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방문객의 경우에는 격리 기간과 주의사항을 안내하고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 다음은 비말주의입니다. 비말은 주로 기침, 재채기, 대화, 에어로졸 생성 처치 등을 통해서 발생합니다. 오 마이크로미터 초과하는 미생물을 포함한 비말이 튀어서 공기를 통해 짧은 거리로 이동해서 환자의 점막에 노출되게 되면서 전파됩니다. 비말은 주위 환경이 오염되었거나 이 경우 접촉을 통해서도 전파 가능합니다. 적용 대상으로는 기침, 재채기, 에어로졸 발생 처치 시 비말이 튀어서 전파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적용합니다. 비말 전파의 특성은 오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큰 입자이기 때문에 이 비말이 공기 중에 부유할 수 없어 가까운 거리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동 거리는 분출 속도, 기전, 농도, 환경 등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말주의가 필요한 환자 상태와 감염병입니다. 환자 상태는 다양하게 다음과 같고 비말주의 외에도 아데노바이러스, respiratory strain 같은 경우에는 비말주의 지침과 더해 컨택주의 지침이, 다시 할게요. 괜히 영어로 하려고 그러다가 <laughs> 한글로 하면 되는데 <laughs> 영어랑 한글을 막 섞어서 하고. 비말주의가 필요한 환자 상태와 감염병입니다. 환자 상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비말주의 지침 외에도 아데노바이러스, respiratory strain 같은 경우에는 비말주의 지침에 더해 접촉주의 지침이 필요합니다. 사스의 경우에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말주의 지침 외에도 공기주의 지침, 접촉주의 지침이 필요합니다. Viral hemorrhagic fever 같은 경우에는 droplet, contact, 그러니까 비말주의와 접촉주의 지침이 모두 필요합니다.
비말 전파 위험 요인을 살펴보기 위해 seasonal 인플루엔자 사례를 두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파 위험이 높은 경우와 낮은 경우에 있어서는 감염원의 경우에서는 호흡기 분비물의 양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침의 경우에 자주 하는지 그 빈도에 따라서도 전파 위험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호흡기 위생과 기침 예절을 준수하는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 환자의 감염병이 급성기 초기인지 회복기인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환자가 스스로 셀프 케어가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또 연령에 따라서도 전파 위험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 억제 환자인지, 또한 환자가 배치됐을 경우에 적절한 환자 배치가 이루어져 있는지, 또 코팅하고 있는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환경 부분에 있어서는 환자 대 간호사의 비율에 따라서도 전파 위험이 달라지게 됩니다. 감염원과 접촉하는 그런 횟수와 빈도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 워시룸을 공유하는지 또 방을 공유하는지 그런 부분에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환자가 사용하는 여러 장비라던가 기구를 다음 환자 사용하기까지 적절한 소독과 멸균이 이루어지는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환자 방에 있어서는 뭐 클리닝이라던가 소독 부분에 따라서도 전파 위험의 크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말주의 권고사항입니다. 일반 원칙, 환자 배치, 개인보호구, 환자 이동, 환경관리, 격리해제, 방문객 관리입니다. 비말주의 권고사항입니다. 기침, 재채기, 대화 중 호흡기 비말로 병원체가 전파되는 경우에는 표준주의에 더해 비말주의를 적용합니다. 비말주의가 필요한 환자를 선별하기 위해 안내문을 비치합니다. 가능한 일 인실에 배치하고 과도한 기침과 객담이 있는 환자, 활동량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는 우선순위에 따라 일 인실에 배치합니다. 코호트 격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동일한 병원체의 감염 환자가 해당이 되고 감염의 전파로 인해 예후가 좋지 않을 수 있는 환자는 같은 병실에 배치하지 않습니다. 병상 간 간격은 일 미터 이상을 유지합니다. 가능한 침상 간 물리적 칸막이를 설치합니다. 외래에서는 환자에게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하고 호흡기 예절을 준수하도록 합니다. 환자가 대기할 때는 가능한 진료실이나 독립된 공간에 환자를 배치합니다.
개인보호구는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하게 됩니다. 보호구는 병실 입구나 전실에 비치합니다. 의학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만 이동을 허용하고 이동 시에는 환자에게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호흡기 예절을 준수하도록 하고 환자는 병실 외부로 나가기 전에 손위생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이송 목적지 직원에게 환자 상태를 공유합니다. 환자가 퇴원 후에는 공기 중에 에어로졸이 없어질 때까지 충분한 시간이 지난 후 청소하게 됩니다. 방문객 관리에 있어서는 격리기간과 주의사항, 예방 방법에 대해 안내하고 방문객은 최소화하며 한 환자만 방문하도록 제한합니다. 지역사회나 병원에서 호흡기 감염이 유행하는 경우에는 방문객 제한을 고려합니다. 접촉주의입니다. 접촉 전파에는 직접 접촉 전파와 간접 접촉 전파가 있습니다. 직접 전파의 경우에는 직접적인 피부 또는 점막의 접촉을 통해 미생물이 전파되는 경우입니다. 간접 전파는 오염된 기구나 물품과 감수성 있는 환자가 접촉 시 전파되는 경우입니다. 접촉주의 적용 대상입니다. 역학적으로 중요한 미생물을 포함하여 환자나 환자의 주변 환경과의 직접 또는 간접 접촉에 의한 감염 전파를 예방하기 위해 적용합니다. 대량의 상처 배액이나 변실금 또는 광범위한 환경오염을 초래하는 상황에 접촉주의를 적용합니다. 매우 적은 양으로도 감염을 발생시킬 수 있는 미생물에도 접촉주의를 적용하게 됩니다. 접촉주의가 필요한 환자 상태와 감염병입니다. 환자 상태는 아래 내용을 살펴보시고 감염병의 경우에도 아데노바이러스, respiratory strain 같은 경우에는 접촉주의 지침 외에도 비말주의 지침이 필요합니다. 접촉주의가 필요한 감염병에 대해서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접촉주의 외에도 다른 전파 경로 주의 지침이 필요한 경우에는 앞에서도 얘기가 되었던 사스가 있습니다. 또한 smallpox의 경우에는 접촉주의 외에도 공기주의 지침이 필요합니다. 수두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접촉주의 외에도 공기주의 지침이 필요하고 파종성 대상포진의 경우에도 공기주의 지침과 접촉주의 지침이 필요합니다. Viral hemorrhagic fever의 경우에도 접촉주의와 비말주의 지침이 필요합니다.
접촉 전파 위험 요인 사례를 확인하기 위해 씨디피씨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환자 대변의 형태나 빈도, incontinence, 환자의 개인위생 부분에 따라서도 전파 위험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환경 부분에 있어서는 환자 수와 간호사 비율에 따라서도 전파 위험이 달라지고 bathroom이나 싱크를 공유하는 경우, 손위생을 누락하는 경우, 또한 환자가 셀프 케어가 가능한지에 따라서도 전파 위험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접촉주의 권고사항입니다. 일반 원칙, 환자 배치, 개인보호구, 환자 이동, 치료 장비와 기구관리, 환경관리, 격리 해제, 방문객 관리입니다. 접촉주의 권고사항입니다. 환자나 그 주변 환경과 직접 또는 간접적인 접촉으로 병원균이 전파되는 경우에 표준주의에 더해 접촉주의를 적용합니다. 가능한 일 인실에 배치합니다. 전파 가능성이 높은 환자를 우선순위로 적용합니다. 동일한 병원균에 감염되었거나 보균 중인 환자는 코호트 격리할 수 있습니다. 감염 전파로 인해 예후가 좋지 않을 수 있는 면역 저하 환자, 개방성 창상이 있는 환자 또는 오랜 기간 입원이 필요한 환자는 같은 병실 배치를 제한합니다. 병상 간 일 미터 이상을 유지합니다. 가능한 침상 간 물리적 칸막이를 설치하고 개인보호구 착용에 있어서는 손위생 수행 후 장갑과 가운을 착용합니다. 보호구 착용 시점은 환자 피부나 주변 환경 접촉 시 병실 입실 전에 착용합니다. 보호구는 병실 입구나 전실에 비치합니다. 코호트 격리실에서는 환자마다 개인보호구 교체가 필요하고 손위생이 필요합니다. 환자의 이동은 제한합니다. 의학적으로 꼭 필요한 경우에만 이동을 허용하고 병실 외부에서 대기하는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이송 요원과 이송 목적지 직원에게 주의사항을 공유합니다. 이송 직원과 도착지 직원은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이동 시 감염 또는 오염된 부위는 덮여 있어야 합니다. 병실 외부로 나가기 전에 환자는 손위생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환자가 사용하는 장비, 기구나 장치의 관리는 표준주의를 준수합니다. 사용 중인 장비와 기구는 따로 표시하고 보관합니다. 기구는 가능한 일회용을 사용하고 분리해서 사용합니다. 분리가 어려울 경우에는 적절한 재처리 과정을 거친 후 다른 환자에게 사용합니다.
환경관리입니다. 다른 병실보다 청소와 소독을 더 자주 시행합니다. 접촉이 빈번한 환경은 주의해서 합니다. 유행 발생 상황에서는 지속적으로 전파되는 경우 다른 소독 방법을 추가하고 소독 횟수를 늘립니다. 하루 이 회 이상 청소가 필요하며 오염이 확인된 경우는 바로 청소합니다. 방문객 관리에 있어서는 격리 기간과 주의사항, 손위생과 예방 방법에 대해 안내하고 방문객은 최소화하며 한 환자만 방문하도록 제한합니다. 지금까지 전파 경로별 주의 지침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의료기관 현장에서 전파 경로별 주의가 필요한 환자에 따라 적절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